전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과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 담당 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에게 XRP 보유자들의 법정조언자 지위 인정을 철회해달라 요청했다. 해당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미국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케이 필란에 따르면 세크는 XRP 보유자들이 법정조언자로서 제안한 브리핑은 단순히 피고의 주장을 되풀이하는 것밖에 되지 않을 것이라 지적했다. 앞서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주도로 XRP 보유자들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해당 소송에 개입할 수 있게 허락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한 바 있다. 이들의 소송 개입 권한은 지난해 시월 기각됐지만 당시 판사는 법정조언자의 지위를 인정했다. 법정조언자는 소송 관련 브리핑을 법원에 제출할 수 있다. 또한 아날리사 토레스 담당 판사는 앞서 세크가 제기한 전문가 증언 관련 XRP 보유자 법정조언 기록 봉인 요청을 승인했다. 이에 따라 법정조언자로 소송에 참여하는 XRP 보유자의 법정조언 제출 기한은 십구 일까지로 제한되며 이에 대한 이의 제기는 오는 이십오 일까지 가능하다. 봉인된 기록은 파기되지 않으며 추후 특정 상황에서 활용될 수 있다. 미국 법원은 이번 소송 관련 XRP 보유자들의 직접 개입을 제한하며 이들은 증거 혹은 증인을 제시할 수는 없으나 법정조언자로 사건 관련 법정 문제를 브리핑할 수는 있다고 판결한 바 있으며 이에 세크는 법원에 XRP 보유자의 법정조언자 참여 관련 이의를 제기할 계획이라 밝힌 바 있다. 한편 미국 하원의원인 톰 에머는 증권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규제를 정치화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트위터를 통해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이끄는 세크는 권력에 굶주린 규제 기관으로 전락했다. 규제를 정치화하고 있으며 기업의 세크와 소통하도록 유인한 뒤 집행조치를 단행, 이들의 협조를 무시하고 있다. 또한 거비르 그루알 세크 집행국장은 세크가 관할권 밖의 기업을 규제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 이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비난했다.